대편성은 다 했습니다. 대편성은 다 했고, 자, 입질을 해줄지 모르겠지만, 자, 열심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물이 많이 빠진 상태라고 하네요. 지금 하류로 내려왔는데도 수심이 80밖에 안 나와요. 지금 이왕 온 거 제발 몇 마리 잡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형님 여기서 뭐 하세요?
얼굴도 안 나오는데.
에?
얼음 낚시하러 왔습니다.
아, 지금 찌가 뭐예요? 뭐 이렇게 길어요?
아, 이거 찌 우리 그 제 낚시하는 동생이 수제로 만들어준 찌인데 찌통이 좀 길죠?
예. 예. 아, 그렇군요. 오늘 몇 마리 잡으실 건가요?
오늘 예상 딱 3마리만.
예. 3마리?
9시부터 월초까지 3마리만 목표로 하고 낚시를 해보겠습니다.
예. 예. 알겠습니다. 꼭 목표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
네, 화이팅입니다.
예. 오늘 몇 마리?
두 마리.
두 마리? 사이즈는?
사이즈 크면 좋죠?
알겠어.
9치 기대 9치?
9치 이상?
9치 이상?
알겠습니다. 꼭 보여주세요.
알겠습니다.
네. 화이팅!
화이팅!
네. 형님! 숭어라고? <laughs> 저 사장님 이거 또 영상 하나 찍으러 좀 갈게요. 네. 어? 여기 릴낚시 하시는 사장님인데요. 보시면 숭어가, 우와, 이거 봐. 한 65? 한 60, 65는 되겠다. 숭어도 나오네, 여기. 오. 아, 여기는 다 저거예요. 릴낚시. 여기 다 릴낚시 하시는 분들, 숭어 잡으시는 분들이네.
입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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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. 오케이, 그렇어. 오케이. <laughs> 그렇소. <laughs> 자, 야, 꽉 찬 아홉치. 아니요, 턱걸이 월, 한 아홉, 아유, 모르겠다. 한 턱걸이 월척 아홉치. <laughs> 몰라. 오케이. 왜 계속 움직이더라, 씨. 그래. 자, 이번에도 8치가 나왔습니다. 아니, 이번에도래. 두 번째 녀석은 8치가 나왔어요. 좋아. 현재 시간 이제 1시 조금 넘었는데요. 자리 옮겨서 그나마 그래도 저는 그래도 7치하고 9치, 7치하고 9치 두 마리를 잡았거든요. 일단은 그 재훈 형님이 오뎅탕을 끓였다고 오뎅탕을 먹으러 오래요. 그러니까 빨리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가봅시다. 너무한 거 아니야?
괴산에 수심 5m권에서
오뎅탕 먹는 김밥이랑. 형님 잘 먹겠습니다.
아, 구라를 그렇게 치고 있어.
그러니까 형님 잘 먹겠습니다. 친구 자리로 왔어요. 아휴, 은태가 네가 좀 잡아서 좀 분량 좀 만들어줘. 어? 어?
알았어, 알았어.
두 마리 갖고는 뭐 답이 안 나와. 아무튼 접을 때까지 화이팅해. 오, 한 컷 나왔어, 한 컷. <laughs> 사이즈.
사이즈 작아.
7치?
7치? 7치 될 것 같은데.
아, 근데 지금 7치가 어디야?
그렇죠.
네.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네. 네, 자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3시가 다 돼가는데 집에 올라갈 때 차가 밀릴 것 같아서 얘는 살려주고 저도 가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세요. 자, 우리 예. 들어가세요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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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그렇어. 오, 오. 아, 그래, 이 정도라도, 응?
그래도 씨알이 조금 돼.
8치. 8치거든요. 이 정도만 되는 애들이라도 마리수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야, 진짜 뭐냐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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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, 오케이, 왔어. 아니, 8치나 되는 놈이 입질을 정말 간사하게 합니다, 진짜. 가자, 집으로. 네, 그래도 검단붕어가 겨울붕어는 이쁜 것 같아. 이쁜 것 같아, 이쁜 것 같아. 가자. 네, 저는 이제 잡고 나오는데 여기 당원하신 사장님 거 조황을 이거 찍어도 된다 그래서 한번 들어가서 봐볼게요. 아, 마리수 하셨어요, 마리수. 좋아. 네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조행지는 얼음낚시가 될지 아니면 물낚시가 될지 모르겠는데 물낚시를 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